양희영이 2025 시즌 미국 여자 프로 골프 투어 세 번째 메이저 대회인 KPMG 위민스 PGA 챔피언십에서 타이틀 방어에 나섭니다. 이번 대회는 19일부터 나흘 동안 미국 텍사스주 프리스코의 필즈랜치 이스트 코스에서 열립니다. 이번 대회에는 지난해 대회 우승자 양희영이 2연패에 도전하고 여자 골프 세계 랭킹 1위 넬리 코다는 시즌 첫 승을, 올해 앞서 치러진 메이저 대회 셰브론 챔피언십 우승자 사이고 마오와 US 여자 오픈 우승자 마야 스타르크를 비롯해 올 시즌 LPGA 투어 우승자인 김아림, 김효주, 유해란, 리디아고 등 156명이 출전해 우승 경쟁을 펼칩니다. 이번 대회에 출전하는 한국 선수로는 이 대회 역대 우승자인 전인지, 김세영, 박성현을 비롯해 올 시즌 1승씩을 챙긴 김아림, 김효주, 유해란과 이미향, 이미림, 고진영, 임진희, 최혜진, 이소미, 황유민, 김수지, 방신실 등 26명이 출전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리나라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합니다.